문화엔터테인먼트학과 이제 좀 알 것 같은데 대학에서의 대학 이후의 미래도 궁금해집니다. 문화엔터테인먼트 앞으로는 어떨까요? 이번 엔터인에서는 문화엔터테인먼트 학부에서 나아갈 다전공부터 진로 방향, 그리고 나아갈 직업군까지 담아봤는데요. 오늘의 주제, 문화엔터테인먼트학과의 방향성, 어디로 취업할 수 있을까 소개해드릴 저는 문화엔터테인먼트학과 정혜원입니다. 대학에 들어왔는데 우리 학과 말고 더 다양한 전공을 배워보고 싶으시다고요? 그렇다면 다전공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경희대학교의 다전공 제도는 복수전공 제도를 칭하는 다른 말입니다. 본래 입학한 본전공이 아닌 다른 과의 수업을 이수할 수 있는 제도이죠. 경희대의 경우 다전공을 통해 본전공 1, 다전공 2, 총 3개의 전공을 이수할 수 있습니다. 다전공을 이수하신 경우 본전공과 동일하게 졸업 요건을 충족하셔야 하고 동일하게 학사 학위가 제공됩니다. 그렇다면 다전공, 어느 학과의 수업을 들어볼 수 있을까요? 문화엔터테인먼트 학우분들이 가장 많이 선택하는 타학과는 경영학과, 회계세무학과, 미디어학과 등등이 있습니다. 다전공을 한 학우분들에게 인터뷰를 진행해 다전공의 장점과 단점을 알아보았는데요. 다전공의 장점은 직무의 범위를 넓힐 수 있다, 관심 있는 분야를 더 공부할 수 있다 라는 점이 있었고, 다전공의 단점은 시간표를 짜기 어렵다, 더 많은 공부와 노력을 해야 한다, 졸업이 늦어질 수 있다 라는 점들이 있다는 걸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다전공을 신청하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신청 요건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 학점은 반드시 높을 필요는 없지만 많은 사람들이 다전공을 하고 싶어 한다면 결정의 요소로 작용할 수 있으니 미리 관리해두는 게 좋겠죠? 두 번째로 신청서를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지원 동기 등 다전공을 희망하게 된 이유와 열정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각 학과 홈페이지에 들어가 추가로 참고해야 할 신청 요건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어떤 전공은 필수로 선수강을 해야 하는 경우가 있거나 필수는 아니더라도 선수강 시 가산점을 부여하는 학과도 있으니 각 학과 홈페이지를 미리 확인하셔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다전공 이수 금지 전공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전공이 금지 전공은 아닌지 반드시 확인해 주세요. 이야기를 듣다 보니 다전공을 신청하고 싶으시다고요? 다전공 신청 시기는 어떻게 될까요? 올해의 다전공 신청 시기는 4월 8일부터 4월 12일, 10월 14일부터 10월 18일입니다. 매해 비슷한 시기에 진행하므로 다전공 신청 시기를 더욱 자세하게 알고 싶으시다면 인포21을 주기적으로 확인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한 학과를 깊게 배워보는 것도 좋지만 여러 학과를 배워보는 것도 다양한 진로 방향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되겠죠?
진로 방향을 세웠다면 자신이 향후 어떤 직무로 취업을 준비할 것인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문화 엔터테인먼트 학과를 다녀보면 콘텐츠나 플랫폼을 기획해보는 전공 수업을 들을 수 있는데요. 엔터테인먼트 플랫폼 연구, 콘텐츠 기획 입문 과목이 대표적인 예시예요. 플랫폼 이용자들의 페인 포인트를 공략하여 사용자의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 전략을 기획하거나 나만의 개성 넘치는 콘텐츠를 직접 기획, 제작해볼 수 있는데요. 문엔과 딱 맞는 콘텐츠, 플랫폼을 다양하게 기획하는 직무가 존재해요. 흔히 PM이라고 불리는 기획 직무인데요. 프로젝트 매니저는 프로젝트가 성공할 수 있도록 모든 관리 업무를 지휘하는 총책임자라고 볼 수 있어요. 팀원과 파트너사, 협력업체 간의 원활한 의사소통을 주도하며 의견을 조율하고 일정과 이슈를 관리하는 것이 주요 업무인데요. 굉장히 많은 팀 프로젝트가 존재하는 문엔 전공 수업을 통해 PM 직무를 간접적으로 경험해 볼 수 있어요. 팀원들과 다양한 의견과 피드백을 나누며 프로젝트의 기획부터 실행까지 끝마치는 수업을 학기마다 들을 수 있기 때문이죠. 문화 엔터테인먼트 학과에서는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반적인 분야를 총괄하여 배우다 보니 각자 관심 있는 분야를 정해 그 분야의 기획 직무로 진로 방향을 설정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게임에 관심이 있다면 게임 기획자를, 드라마, 영화에 관심이 있다면 감독을, 뮤지컬, 연극, 공연에 관심이 있다면 연출자 직무로 무궁무진한 엔터테인먼트 각 산업의 기획 직무를 택할 수 있어요. 문화 엔터테인먼트 학과 하면 빠질 수 없는 직무가 바로 마케팅인데요. 보통 마케팅 직무라고 하면 단순히 홍보를 위한 카드 뉴스, 포스터 같은 콘텐츠를 제작하는 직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최근 취업 시장에서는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마케터를 필요로 하고 있는데요. 모든 정보를 수치화하여 나타내고 있는 현재 시장조사 트렌드 때문에 마케터는 수치화된 시장조사 자료를 분석해야 해요. 그리고 그 자료를 바탕으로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고 홍보 콘텐츠를 제작해야 하기 때문이에요. 문화 엔터테인먼트 학과의 마케팅 전공 과목인 엔터테인먼트 마케팅, 기술 엔터테인먼트 마케팅에서는 직접 마케팅 전략을 수립해 볼 수 있는데요. 수치화된 시장조사 자료를 토대로 플랫폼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마케팅할 방안을 직접 모색해 볼 수 있어요. 실제 기업에서 마케팅 전략을 기획해보는 대외활동에서 전공 수업 때 학습한 이론을 적용하면 전공과 대외활동을 연결해 마케팅 직무 취업을 해낼 수 있는 발판이 될 수 있을 거예요. 문화, 엔터테인먼트, 경영, 인문학적 소양을 함께 기르는 학과이다 보니 기획, 마케팅 직무 이외에도 경영, 디자인, 영업 등 다양한 직무를 폭넓게 선택할 수 있답니다.
앞에서 설명한 기획, 마케팅 이외에도 우리 학과는 MD, VMD, PD, 유통, 영업 등 다양한 직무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학과의 특색을 살려 나아갈 수 있는 요즘 떠오르는 직무에 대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릴 직무는 A&R입니다. A&R은 Artist and Repertoire의 약자로 아티스트의 발굴부터 음반 기획, 제작, 관리, 음악 시장 파악 등 기획사의 전반적인 업무를 관할하는 직무인데요. A&R은 음반 제작사에만 있는 특별한 직무로 특히 문엔 학우분들이 관심 있는 엔터 산업에 적용하면 아티스트에게 어울리는 곡을 선정할 수 있는 역량과 아티스트와 회사와의 방향성과 기획 의도를 인지하여 작곡가, 엔지니어와 협업할 수 있는 디렉팅 능력이 요구됩니다. 이를 희망하는 학우분들이 취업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음악 산업의 기초 지식을 다지고 실무로 적용시켜 볼 수 있는 음악 엔터테인먼트 산업, 문화공연 기획 등의 학과 수업을 통해 해당 직무로 나아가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직무는 콘텐츠 수급 매니저입니다. 콘텐츠 수급 매니저 직무는 우리 모두가 꿈꾸는 덕업일치를 가능하게 하는 직무라고 설명할 수 있는데요. OTT 서비스 시장의 발전으로 새롭게 생겨난 직무입니다. 콘텐츠 제공 사업자 CP와 콘텐츠에 대한 구매 계약을 해결하는 업무를 주로 담당합니다. 해당 OTT 구독자들이 좋아할 만한 콘텐츠를 선별하는 능력과 해외 배급사와의 원활한 소통이 가능할 수 있는 언어 능력 등이 요구됩니다. OTT의 생명은 콘텐츠의 질과 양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콘텐츠 수급 매니저의 역할이 중요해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해당 직무로 엔터테인먼트학과 학생들이 나아가기 위해서는 엔터테인먼트 감상과 비평, 한류 연구 등의 수업을 통해 콘텐츠를 비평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을 배우고 다양한 콘텐츠를 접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엔터인 세 번째 챕터를 통해 문화 엔터테인먼트라는 학과 특색을 살려 나아갈 수 있는 여러 진로 방향들을 탐색해 보았는데요. 우리 문화 엔터테인먼트학과 학생들이 본인의 역량을 잘 살린다면 이렇게 다양한 분야로 뻗어나갈 수 있겠죠? 저희 ENT.ER가 여러분들의 앞날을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